몇 명 타나? 많이 타겠는데.
두둔 호텔 도착. 여기로는 12시인데 한국은 3시입니다. 호텔 되게 좋은데요? 다 안 보여. 내가 잔 침대고 옆으로 가면 이런 view가 있습니다. <laughs> 신기하다. 아빠 말대로네. 오.
10명이면 손님이 진상이 한 명은 있습니다. 근데 20명이면은 진상은 2명 있습니다. 자, 그럼 손님이 30명이에요, 30명이에요. 그럼 몇 명 있을 것 같으세요? 6, 7명 됩니다. 전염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사실은 저희가 이제 베트남 다낭을 오셨습니다. 자, 베트남 다낭 나는 한번 와봤다 하시는 분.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요.
엄마 조심해라.
조심 그거 되는 거야?
동영상 찍고 있어요.
동영상 찍고 다 되나?
네.
유튜브 다 되는 거야?
네.
어머 조심해. 신랑 손 딱 잡고 가. <laughs>
이게 습하잖아. 내가 후라시 해놨다.
내가 찍고 내가 봐.
동영상이 어느 건데? 어? 동영상 찍고 있나?
응.
문제는 없다. 여기 맞다. 좋아가지고.
와우.
있어.
와.
아니, 지금 여기로 갔잖아. 여기로
찍는다 아까. 올라오면서.
절로 내려간 길이 아니지.
또 올라가야 되나?
나는 안 되겠네.
아이고, 장난이 많으신 분. <laughs>
오케이.
<laughs> 우와.
You.
Thank you.
오케이. 아, 그 bông.
네, 중간에서.
아, 그렇네.
네.
엄마야. 아이고. 엄마야.
오. 와.
한국은 대부분 좀 필리핀 망고가 좀 넘어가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망고는 좀 단맛보다는 조금 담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우리가 좀 이따 가시는 호이안도 벽돌이 대부분 다 노란색이에요. 그 노란색인 이유가 있습니다.
시골 냄새 난다.
삼촌 앞차 갔다. 그나저 보니까 같이 갔다.
우와.
지금 어디 가는 거지? 배 타러? 배 타러 가는 중.
작년까지는 만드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너무 연로하셔가지고 만들지는 못하고 이제 손녀들이 다 여기서 만드는 겁니다. 자, 우리 저기 앉으셔가지고 만드는 과정 잠깐만 한번 볼게요.
너무 쉽게 만든다.
이렇게
아, 진짜. 구경하라 그 맘 놓고 구경하고 있는데 우리도 다가 보고 없네.
<laughs>
아니, 부엉이가 세개 나온다는데 양식도 아니고 그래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어이? 뭐야, 엄마는? 아.
아빠는 다.
아, 아빠 돼지 뛴데 돼지네?
그래.
나는 말?
어, 색깔이 뭐.
모르겠어.
베트남에는 세계 문화유산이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이 나라 수도 하노이, 하롱베이. 두 번째, 호이안. 세 번째, 내일 가는 후에 왕궁. 세 가지입니다.
몰라. 아, 아파. 살을 꽂으면 어떡해. 야, 점프. 아! <laughs>
이거 주더라.
우와.
비켜줘라, 싫어.
네.
아니, 우리는 아니야.
9명?
9명.
5명 못 타세요, 5명. 5명 여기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우. 와. <laughs> 와. 시원하다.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어떤 풍경이냐면 이런 풍경. 시원해. 대박. 저런 가방 나중에 살 거예요. 꽃이 너무 예쁩니다. 와.
이게 강수량이야. 이게 강수량이야.
네, 이거예요. 네, 이거예요. 존마탱. 오래 오래 한국 노래 나온다. 어? <laughs> 야, 에어컨. <laughs> 하고 이거 하고 그다음 뭐? 이거 하다 다음 뭐예요? 이거 다음 뭐예요?
이게 뭔데?
그러고 뭐예요?
말어.
아,
그냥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야, 맛있다.
김밥 만들지 마라, 이.
해.
그래. 뭐, 그래. 알겠네.
맛있다. 맛있다.
도시락.
맛있다. 한식보다 맛있는데?
자, 없는 사람 받으라.
됐다. 자, 전달.
자, 즐겁게. 오케이.
와.
와, 맛있지? 호실이도 완성됐네.
맛이 다르네.
와.
아, 이거 먹으려고 일부러.
홀수여서 나 혼자 다른 일행과 지금 이거 패키지를 탔습니다. 저기 앞에 엄마랑 외삼촌 외숙모들 계세요. <laughs> 와.
<laughs> 우왕. 힘들다. <laughs> 흥정하기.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Mình bảo về mua bột nhớt.
짠, 이거는 호이안 가는 배에서 받은 건데 한 사람당 하나인데 제가 제일 어려서 한 개를 더 받았어요. 그리고 이건 호이안 야시장에서 산 건데 친구들 주려고 컵, 코스터?
응. 응.
이렇게 8개 5달러에 사고, 이거는 원래 12달러인데 8달러에 사려고 했는데 9달러가 마지노선이라서 샀습니다. <laughs>
얘한테 전에 하나 없었나가? 그거.
없어.
하나 있었던 거 아이가?
없어.
그 책 있던 거.
이렇게 생긴 거? 없는데?
그거 본거 같은데, 나.